저는 대한민국이 통일될 것을 믿습니다. 엄청 멀어졌거든요. 다른 나라가 돼버렸어요. 다른 가치관을 가진 두 종류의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달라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둘이 하나가 되게 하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말하면서 3장에서 모든 민족에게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고 그랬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이름을 주셨어요. 이름은 삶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은 목적을 주셨습니다. 마귀는 이 대한민국에게 주신 목적을 두동강 내버려서 멈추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이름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우리는 주님이 하나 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옵소서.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